안녕하십니까. Mr.곽 심층 영문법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 99강 명언으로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그리스의 철학자 Socrates의 명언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떠날 때가 되었으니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나는 죽기 위해서, 당신들은 살기 위해. 어느 편이 더 좋은지는 오직 신만이 알 뿐이다. 자, 이 말은 그 Socrates가 투옥되어 가지고 이제 독약을 받기 직전에 한 말이죠. 그래서 뭐 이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그 악법도 법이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을 하면서 동시에 이런 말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문장을 보게 되면 떠날 때가 되었으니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이거죠. 떠날 때가 되었다. 떠날 때 이게 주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되었다 이게 동사고, 뭐뭐으니 이런 거는 이제 접속사가 되겠네요. 접속사. 그러니까 동사하고 우리말은 동사와 접속사가 이렇게 같이 연결되는 표현도 있죠. 여기서 그냥 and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이제 각자의 길을 가자. 여기서는 우리말은 끝에가 동사입니다. 예, 동사죠. 그럼 여기 각자의 길을, 예, 부사가 되겠네요. 여기서는. 왜 부사냐면 가다라는 동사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이거 부사로 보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죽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부사구예요, 다. 부사구죠, 이게. 그죠? 그러니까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요. 나는 죽기 위해 떠난다. 또 당신들은 살기 위해 떠난다. 이렇게 봐도 되고. 자, 그렇습니다. 요거는 지금 뭐 분석하기가 뭐 주어 동사 분석하기가 좀 그러네요. 그 다음에 어느 편이 더 좋은지는 오직 신만이 알 뿐이다. 그러면 자, 신이 그 다음에 안다. 그러면 이게 목적어가 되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주어, 그 다음에 이거 부사구, 주어, 부사구. 그러면 이 전체 앞 내용이 이 앞에가 <clears throat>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하기 위해서 나는 뭡니까? 각자의 길을 간다 이거죠. 나는 죽기 위해 떠나는 거고, 당신들은 살기 위해 또 떠나는 거고 이거죠. 자, 또는 뭐 나는 죽기 위해 내 길을 가고 당신들은 살기 위해 당신 길을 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문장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hour of departure. 자, departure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depart 하게 되면 이게 이제 떠나다, 예, 출발하다 이런 뜻이죠. 우리가 그 공항에 가게 되면 예, 영어로 이렇게 돼 있죠. 예, 뭐 departure 또는 departure 그 다음에 또 arrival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예, 뭐 그만두다라는 뜻도 있어요. 예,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래서 the hour of departure, 그러니까 떠날 시간 has arrived, 도착했다 이거죠. 이거의 arrive의 명사형은 arrival 이거죠. 이게 명사형입니다. al이 붙었다고 형용사 아닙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 도착, 예, 또는 뭐 무엇 무엇을 새로 도입한다 그럴 때 도입, 이것도 되겠죠. 또 사람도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new arrival 하게 되면 뭐 애기 같은 경우 신생아라는 표현도 new arrival 이렇게 표현합니다. 또는 뭐 이제 막 갓 온 사람, 뭐 이제 뭐 그러니까 표현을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갓 막 온 사람, 예. 이제 우리 회사 막 갓 들어온 사람이야 이럴 때도 되겠고, 뭐 또 새로 온 뭐 물건, 그러니까 새로 도착한 신상품 뭐 이런 것들, 예. 신상품이라는 것도 이렇게 백화점 가면 new arrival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새로 도착했다 이게 아니라 신상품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고 분석을 하면 주어, 동사, and 그리고 we 주어 그 다음에 동사, our ways 부사예요. 여기서는 예, 우리의 길을 간다 이거죠. 자, I 나는 뭡니까? To die 죽기 위해서. 이거 부사구예요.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되느냐? I go my way 이거죠.
그러니까 나는 죽기 위해 내 길을 가고, and 그리고 you 주어, 그 다음에 부사구죠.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you go 그 다음에 your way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서는 you를 그냥 지금 저거로 봤습니다. 복수, 여러분들, 너희들 이거죠. 예, 당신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자, which is better God only knows. 자, 여기서 얘가 그러면 안 되고 <laughs> 신이니까 주어 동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게 목적어예요. 예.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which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거죠. 얘는 여기서는 의문대명사입니다. 우리가 which는 관계대명사도 있죠. 그러니까 관계사도 있고 의문대명사도 있어요. 또는 의문 형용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문 형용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의문사, 관계사 이렇게 쓰이는데 여기서는 의문 대명사로 쓰인 겁니다. 그러면 이 의문 대명사로 쓰일 때 what하고 차이가 뭐냐 이거죠. 자, what과 which. 그러니까 의문사로 쓰일 경우입니다. 의문사. 의문사로 쓰일 때 의문사라는 얘기는 의문 대명사도 있고 의문 형용사도 있어요. 그럴 때 차이가 뭐냐 이거죠. What이라고 하는 것은 지정된 게 없어요. 지정된 것이 없는 상태에서 무엇이에요. 근데 which는 지정된 게 있어요. 그 중에서 무엇 그럴 때 which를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얘는 지정된 것 중에서 무엇. 얘는 지정된 거 없이 그냥 막연히 무엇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차이를 꼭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더 좋은지 신만이 알 것이다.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죽는 것하고 사는 것, 이 둘 중에 어떤 것이 좋은지는 신만이 알 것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 저도 이게 지금 오래간만에 그 Socrates의 그 어떤 글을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덕입니다. 자, 제 강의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 버튼과 추천 버튼 꼭 눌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